이 일째. 야, 갈게. 아, 뭐 미치도록 울어대는구만. 아우, 씨, 엄청 크네, 소리. 야, 그만 울어라. 어? 야, 이거 아니구나. 야, 이씨. 적당해라. 역시 하야카와 씨인가? 오늘 밤엔 불평 좀 해야겠어. 뭐야, 이거. 팩스잖아. 어? 꺄! 이게 뭐야? 머리카락? 뭐야, 이거? 뭐 머리카락이야? 왜 이런 게. 이상해. 정말 이상하다고, 이 집. 어제 괴물도 그렇고. 아, 도망가고 싶다. 야, 그만 와라. 야, 야, 아! 아, 세이브 안 한 것 같은데. 야, 씨, 걔 또 봐야 돼. 아, 돌겠네, 진짜. 빨리 넘길게요. 오케이, 알겠어. 난 너희들이 어떤 행동을 할 걸 다 알고 있지. 너희들은 눈이 맞을 거고, 같이 차를 한잔 할 거야. 자, 빨리 해. 빨리 하라, 빨리 액션을 취하라고. 그렇지. 이렇게 도와주는 척 하면서 말이야. 오케이, 좋아, 좋아, good, good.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어, 좋은 내용이야, 좋은 내용이야. 어, 오케이. 아, 이 오빠가, 아, 이 형이 이 저장을 안 해갖고 너희들이 수고가 많네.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어, 좋은 내용이야, 좋은 내용. 자, 자, 자. 자, 빨리 갑시다. 빨리 좀 끝냅시다. 오케이. 자, 넌 매너남. 얘는 훈녀. 서로 선남선녀끼리 잘 어울리죠? 아, 보냈어. 자, 이제 짐 정리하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그 아마 이제 전화가 울릴 거야. 준비하고 있어라. 어어어어, 빨리 갈게, 빨리 갈게. 빨리 가야 돼요. 어.
이 일째. 자, 저장을 한번 하고 놈이 나타나니까 대비를 합시다. 아, 어디로 가지? 하야카씨 왜 보내갖고 팩스를 왜 보내갖고, 이씨. 이 밤중에 팩스 왜 보내, 하야카, 이씨. 나쁜 놈 자식 같아. 야야야. 야. 오케이, 알겠어. 머리카락. 어제 괴물 그 도망쳐야 돼. 오케이. 야야, 저장, 저장. 오케이, 저장했으니까 안심돼요, 안심돼요. 쭉 갑시다. 쭉쭉쭉. 아까 여기. 여기야, 여기. 야, 아, 제발. 야, 그냥 가라. 어. 어, 갔어. 근데 무슨 소리냐, 이거. 어우, 야. 나 또 숨은 채로 자버렸구나. 아우, 야, 씨. 그만 좀 자. 그만 좀 쪽잠 자라. 그냥 가자. 야, 뭐야 도대체 저건. 야, 저기 어딜 봐서 저기, 저기냐? 늑대냐? 씨. 어? 저게 꿈이 아니라고 단언할 수 있어. 하지만 뭐였는지 모르겠어. 가자고 그냥 제발. 저건 들개 같은 게 아니야. 사람 같은 모습이었어. 그래, 마치 좀비 같은. 저건 도대체 뭐냐고. 어째서 이 집에 있는 거지? 왜 날 쫓아오는 거야? 엄마한테 말해봤자 믿지 않겠지? 친정에도 돌아가지 못할 거고. 또 밤이 되면 나오는 걸까? 아, 피난하고 싶지만 갈 곳도 없어. 으이구. 사라지는 걸 기다릴 수밖에 없나? 그때까지 계속 숨어야만 해? 그래. 어제 팩스. 저건 뭐였던 거지? 어, 다시 한번 가보는 거야. 어라? 어, 제대로 기억서가 와있어. 뭐야. 머리카락 한 올도 떨어지지 않아. 어, 어떻게 된 거지?
기획서가 되었고. 아우, 진짜 이놈의 쯔꾸르 게임 이거 재밌다. 재밌는데, 어우, 너무 어렵, 너무 무섭다. 진짜. 어디로 가야 될까? 잠깐만. 어딘가 열쇠. 여기는 갔다 왔고, 여기도 열렸고, 열쇠로 잠겨있다. 여기도 열었고, 여기? 오케이, 여기 이 방이야. 아, 이, 이 열쇠 이 방이야. 오, 좀 깔끔한데? 또 뭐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어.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작은 양복 케이스가 놓여있다. 스탠드 라이트다? 방에 전등 스위치가 있다. 야, 야, 뭐, 뭐냐? 장롱 안은 텅 비어있고. 에이씨. 어, 뭐야, 뭐 없어. 트렌치코트가 걸려있고. 책장에 아무것도 없는데? 어? 뭐 있어. 어? 안에 뭔가 붙어져 있어. 정적, 행복, 평온. 놓여져 있는 것을 바라고 있는데 내가 얻지 못하는 것은 행복이다. 몸에 걸치고 있어도 공허하다. 뭐지? 혹시 아까 그 의상 그 세 가지 말하는 거 아닐까? 여기야. 이 방이 뭔가 수상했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다고요. 저장을 하고. 예쁜 파란색. 어? 어라? 옷에 주머니가 튀어나와 있어. 뭔가 들어있나? 들었, 열쇠가 있어. <laughs> 아니 근데 아까 봤을 때는 왜 없었냐고. 응? 열쇠가 이런 곳에. 자, 어딘가 열쇠를 또 구했죠? 저장을 한번 하고. 이 게임의 중요성은 꼭 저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야. 이 게임의 포인트, 중요 포인트라고 한다면 꼭 저장을 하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밑에 방으로 갈까?
쭉쭉 가서, 어, 여기야. 야, 씨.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전화가. 아, 뭔가 있어. 악보가 일부분 놓여져 있다. 이 곡, 이모님이 자주 연주하신 곡이다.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빠밤, 빠밤, 빰. 아무래도 음악을 연주해야지 진행이 되겠죠? 어, 야. 음악 봐라, 진짜. 퀄리티는 진짜 짱이다. 뭐야. 뭔가 소리가 이상한데? 새소리 같은 게 들려? 어? 피아노선 부분에 뭔가 떨어져 있어. 열, 열쇠? 아, 어째서 이런 곳에. 아, 이 아줌마 진짜 무섭네. 열쇠를 아주 어, 아주 곳곳에 숨겨놨구만, 아주 열쇠를. 아, 뭐 나올 것 같은데, 갑자기 또. 꼭 음악이 나온 다음에 공포게임에서 진리가, 야씨. 또, 또 그 작업난? 여기는 문 여는 소리가 제일 무서워. 맞네. 안녕하세요, 미우라씨. 무슨 일이시죠? 실은 아는 사람에게 배를 받았어요. 아, 혼자선 다 먹을 수 없어서. 에이, 거짓말. 괜찮다면 받으실 수 있으신가요? 아, 감사합니다. 배 정말 좋아요. 아, 얘도 진짜 관심이 있나 보다. 그거 잘 됐네요. 그럼 이거 받으시고요. 그 안에 연락처 있... 아, 죄송합니다. 아, 타카무라씨 괜찮습니까? 뭔가 안색이 나쁘신데. 그런가요? 혹시 몸이 안 좋으신가요? 질병도 있으시고 괴로우시면 뭐 제가 병원까지 같이 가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요. 질병이라 해도 몸 상태가 안 좋아지는 정도는 아니고. 아니, 됐어요. 이 사람에게 그 괴물에 대한 걸 말해도 분명 믿어주지 않을 거야. 조금 최근에, 조금 최근에 잠을 못 자서 수면 부족일 뿐이에요. 걱정하지 말아주실래요? 그런가요? 여러 가지로 필요하신 걸 수도 있으니 편안히 쉬세요. 뭔가 걱정거리가 있으시다면 제가 기필코 상담해드릴 테니까 말이죠. 아, 그럼 실례 많았습니다. 참 예의는 바른 놈이야. 된 놈이야. 미우라 씨는 좋은 사람이구나. 내 주변에는 저런 사람이 없어.
왜 혼자라고 느끼지? 슬슬 저녁밥 준비해야지. 피곤하고 벌써 졸리기 시작했어. 야, 얘 깡따구 봐라. 진짜 대단하구나. 응? 제가 죽을지도 모르는데 그 계속 그 괴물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고 있죠. 그 괴물 도대체 뭔지 모르겠지만 나오는 거 언제나 밤이야. 잘 때 그 틈에 집으로 돌아온 걸지도 몰라. 오늘은 자지 않고 일어나 있자. 야, 뜬 눈으로 올, 올라이트 하겠다는 거네. 삼 일째. 야, 삼 일을 버텨. 아, 대단하다 진짜. 너무 졸려. 하지만 오늘은 자면 안 돼. 자지 않도록 돌아다니자. 유후. 달밤의 체조가 이걸 말하는 거죠? 저장을 한번 하고요. 자지 말고 돌아다니자고. 쭉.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야, 이게 더 무섭다, 이씨. 여기도 없고 말이지. 자, 이제 또 가봐야 돼. 한 군데씩. 쭉쭉 가죠. 여기는 뭐 왔었고. 아, 저장은 필수야. 어, 여기 뭔가, 뭔가 진짜 나올 것 같은데. 야, 나올 건 빨리 나와줄래? 나 지금 오줌 마렸거든? 어, 야, 씨. 아우, 씨. 무서워 뒤지겠네, 진짜. 야, 거기 아무도 없잖아. 뭐야, 아무도 없는데. 분명히 피아노가 울렸는데. 어, 어떻게 된 거지? 혼자 울렸다고 생각할 순 없어. 끼! 또 다리가 안 움직여. 저 잡혀있어. 에, 뿌리친다. 뿌리친다. 한 번 더. 하, 하. 야, 야, 도망가. 싫어. 오지마. 자, 야. 일단, 일단 기본적으로 세이브해서 다행이야. 자, 오케이, 객실. 아, 빨리 숨어. 여기 좋지만 숨을 수 있어. 제발 숨어라. 어우, 야, 씨. 동태눈깔, 씨. 이리 와자, 씨.
야, 씨. 작자가. 그래, 여기다 넓고 숨을 수 있어. 제발. 갔나? 어우, 야, 씨, 동때니까, 씨. 근데 다른 데로 가자, 씨. 여기, 여기, 냉장고에 숨어. 아이씨, 아이씨. 야, 신컨 나와, 신컨. 아니, 무슨 소리야. 아이씨. 야, 여기 숨어. 이 로프 좁지만. 아우, 야, 이씨. 저 눈깔 찔러볼라, 진짜, 씨. 여기, 열쇠 잠겨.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어우, 야, 씨, 도망가, 씨. 야, 이 쫀다, 쪼아, 진짜. 여기야. 여기야. 아이씨, 야. 아, 괜찮아, 세이브했어요. 아, 어디로 숨지? 미치겠네. 자, 이쪽으로 가자. 그렇지, 아까 안 숨었었네. 야, 야, 여기. 아, 이 소리 듣기 싫어 죽겠네, 진짜. 아, 또 어디야? 아, 진짜 이 소리 진짜 짱이다. 어? 야, 씨, 갔어야 되는데, 씨. 꼈, 꼈으면 오지 마. 아, 야, 탁자. 아우, 씨, 야, 씨. 아우, 뭔 소리야. 아, 이 난로. 죽겠다, 죽겠어. 어우, 정말 끈질긴 놈이네, 이거. 자, 위로 올라가 봐. 그럼 위로 가야 된다는 건데. 이, 잘 숨을 수 있어.
여긴가? 어, 됐다. 야, 이런 데 어떻게 사냐, 진짜. 무서워, 씨. 어, 또 밤이 샜죠? 하, 아침인가? 야, 정말. 이젠, 이젠 싫어. 이런 일 좋을 거 하나도 없어. 그 녀석의 손에 감촉. <laughs> 아직 이달에 남겨져 있어. 기분 나쁘다고. 엄마에게 전화해서 집으로 돌아가자. 이런 곳에선 살 수 없어. 그래, 엄마 전화하자. 아니, 그냥 집 나가자, 그냥. 어? 나가는 게 낫지 않아? 집 나가는 게 낫지, 이 사람아. 전화해. 그래, 전화해. 일단 전화하자. 엄마 일어나 있겠지? 여보세요? 미키? 뭐니? 이른 아침부터. 미안해, 엄마. 저기 당분간 거기로 돌아가도 돼요? 뭐? 무슨 바보 같은 소리 하는 거야, 너. 뭔 일 있었어? 응, 별일은 아니지만 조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당분간 거기로 돌아가고 싶어. 부탁이야. 안 되는 게 당연하잖아. 이제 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안 돼. 안 되는 건 안 돼. 이젠 거긴 내 집이니까. 그리고 이른 아침부터 시시한 일로 전화하지 마. 그럼. 야, 이거 엄마 맞아, 진짜? 하나밖에 없는 딸인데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냐? 역시 안 되나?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야, 그냥 나가면 되잖아. 그냥 집을 나가면 되잖니. 아니, 그 남자애한테 좀 부탁을 좀 해보자. 아, 어딘가 열쇠? 여기? 어디지? 다 연 거 같은데. 여기도 열려있고. 음, 여기도 열려있고요. 방에 전등 스위치가 있다. 스탠드라이트다. 일 층으로 내려가야 되나보다.
자, 일 층으로. 여기는 갔었고, 여기 두 개는 열리는 방이죠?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기도 갔었고, 어? 다 갔는데 밖에 나갈 필요는 없어. 그치? 나는 그 남자애 집으로 가고 싶은데, 그 남자애가 그래도 착하니까 뭐 은큼한 데 사지도 않을 것 같고. 열쇠로 잠겨있어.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어, 열쇠가 하나 있긴 있는데 여기는 확실히 아니고, 여기도 책장에는 아무것도 없어. 어딘가에 열쇠가 있는데, 자, 여기도 아니죠? 열쇠로 잠겨있고요. 여기는 열렸던 곳이고. 다시 한번 뒤져볼까? 여기 창고구나. 자, 여기도 없는데, 여기는 아까 다 봤고, 이 어딘가 열쇠는 어디? 어, 열쇠 이 방이야. 아, 내가 여기를 안 갔었구나. 어, 말끔한 방이네. 귀여운 토끼 인형이다. 아동용인 듯한 작은 침대가 있다. 어, 이건 무슨 애기 방인 것 같은데? 이게 어른방 같, 어우, 야, 씨. 아씨, 깜짝이야, 씨. 떨어진 인형은 깨져있다. 아우, 씨. 장난치지 마. 무서워 뒤지겠으니까. 어? 어라, 이 종이 뭔가 적혀있어. 어둠 안에서는 빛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돌아갈 수 없었다. 어둠 안에서? 그러면 아까 그 스탠드방. 딱 거기죠. 감이 오네. 여기지?
어, stand light. On. Off. 오케이. 어? 우산의 부분에 뭔가 그림자가. 어, 열쇠 있어. 불을 끄지 않으면 눈치 못 채겠네. 아니, 무슨 이 이모란 분은 무슨, 아, 대단하네. 아주 그냥 머리가. 머리가 되게 좋으신 분인가 봐. 그러면 안 열리는 방 여기 아닌가? 열쇠로 잠겨있어. 아하, 여기다, 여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방, 이 열쇠로 열 수 있어. 어우, 씨, 깔끔한 방인데. 여기가 그 이모가 썼던 방 같죠? 이인용 침대인가? 혼자 살기엔 필요 없겠네. 어, 종이가 한 장 있어. 아, 못 봤어. 십 년을 들여다볼 때 심연도 같이 여기를 들여다보고 있다? 십 년? 십 년? 십 년이 지, 아, 죄송합니다. 십 년, 십 년? 심연이 되게 깊은 곳을 말하는 건데. 그러면, 어, 저 우물! 그렇지. 우물의 바닥은 어둡고 안 보인다. 어라? 우물 안쪽에 뭔가 빛나. 열쇠인.